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전설적인 암살자 집단인 어쌔신 아사신의 창시자 하산의 사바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들 어쌔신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쌔신은 암살자를 뜻하는 영어 단어로 많은 영화와 드라마, 게임의 소재로 등장하고 있죠. 그런데 어쌔신은 사실 실존했던 중동의 암살단 아사신의 이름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유래라기보다는 어쌔신이라는 단어가 아사신을 뜻하는 말이죠. 아사신은 오늘날의 이란 북부 엘베르즈 산맥에 자리한 알라무트에서 탄생했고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까지 이란, 이집트, 이라크, 팔레스타인, 시리아 등지에서 활동하며 중동 전역은 물론 유럽에도 널리 악명을 떨친 조직입니다. 이탈리아의 탐험가 마르코 폴로의 동방 견문록에도 이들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있죠. 특이한 점은 이들은 얼마 전에 다룬 뭄바이 암살단처럼 종교와 관련이 깊다는 것이죠. 아사신은 이슬람 시아파의 분파인 이스마일파에서 갈라져 나온 니자리파 신도들이었습니다. 이 니자리파의 창시자이자 아사신의 창시자가 하산의 사바흐이죠. 종교 지도자가 어떻게 악명 높은 중동 최초의 암살단을 창시하게 된 것인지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하산의 사바흐는 천오십 년 페르시아의 도시 쿰에서 태어났습니다. 쿰은 이슬람 시아파의 성지로 하산의 가족들 역시 시아파였죠. 잠깐 설명하자면 이슬람은 이슬람교 창시자 무함마드가 죽고 난 다음 크게 두 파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무함마드가 이슬람교를 이끌 후계자를 지정하지 않고 죽었기 때문에 새로운 지도자 선출을 두고 의견이 분분했죠. 이슬람교의 지도자는 선거로 뽑아야 한다는 쪽은 수니파가 되고 무함마드의 혈통만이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쪽은 시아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둘로 나뉜 이슬람은 현재까지도 분열되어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수니파의 종교 지도자는 단순히 종교 예배를 관장하는 역할에 그치지만 시아파의 종교 지도자는 곧 정치와 사법권을 모두 가진 국가의 최고 지도자이며 신성하고 초인적인 존재로 여겨집니다. 현재 약 팔십오 퍼센트의 이슬람은 수니파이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아파, 그 중에서도 열두 이맘파였던 하산과 하산의 가족은 하산이 일곱 살 때 지금의 테헤란 남쪽 도시인 레이로 이사합니다. 당시 레이는 시아파의 분파 중 하나인 이스마일파 선교사들의 거점지였는데 하산은 이 선교사들의 영향을 받아 열일곱 살에 시아파의 열두 이맘파에서 이스마일파로 개종하게 되죠. 이스마일파는 시아파에서 두 번째로 큰 분파로 시아파의 제육 대 지도자가 사망 후 그의 장남 무하마드 이븐 이스마일이 제칠 대 지도자가 되며 일어난 파입니다. 대단히 학구적이었던 하산은 레이에 사는 동안 형 이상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스마일파 교리를 공부하는 동시에 철학과 천문학, 수학, 언어 등을 마스터했죠. 얼마 안가 하산은 이스마일파 교단에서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레이를 방문한 이스마일파의 주임 선교사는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하산에게 깊은 감명을 받고 그를 부선교사로 임명까지 할 정도였죠. 그리고 이스마일파가 세운 파티마 왕조가 있는 카이로에 가서 교리를 더 공부할 것을 권했습니다. 하산은 바로 카이로로 가진 않았으나 천칠십육 년 종교 탄압을 받고 결국 레이를 떠나게 되었죠. 당시 페르시아 지역은 셀주크 왕조가 지배하고 있었는데 셀주크 왕조는 국교인 수니파를 강력히 밀어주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시아파는 이단으로 몰아 탄압당하고 있었죠.
이스마일파 교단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던 하산은 당연히 신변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레이를 떠난 하산은 페르시아의 이스파한과 이라크, 시리아의 다마스쿠스, 팔레스타인을 여행하다가 약 이 년 만인 천칠십팔 년 팔월에 이집트 카이로에 도착하게 되죠. 하산은 약 삼 년 동안 이집트에서 머물며 공부를 계속했고 선교자가 되어 이슬람 신앙을 전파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도 조용한 동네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파티마 왕조는 다음 후계자를 두고 파가 둘로 갈리게 됐는데 하산은 국왕의 장자인 니자리를 지지했다가 반대 세력에 의해 감옥까지 가게 되었죠. 신의 뜻인지 그냥 운이 좋았던 것인지 감옥의 첨탑이 무너지는 사건을 계기로 석방되고 우여곡절 끝에 하산은 천팔십일 년 페르시아의 이스파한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페르시아는 시아파에게 안전한 지역이 아니죠. 하지만 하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페르시아 전역을 여행하며 선교 활동을 했죠. 당연히 다시 탄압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산은 도망을 쳤죠. 하산이 도망쳐 도착한 곳은 오늘날 이란의 알보르즈 산맥에 위치한 알라무트 요새였습니다. 독수리의 둥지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요새는 카스피해를 북쪽으로 두고 서남쪽에 바그다드가 있는 전략적 요충지이죠. 하산은 이 년 동안 교활하지만 평화로운 방법으로 비밀리에 인근에 사는 주민들과 병사들을 개종시켜 신임을 얻고 세력을 모았습니다. 천구십 년에는 자신의 추종자들과 함께 알라무트 요새를 점령한 뒤 요새를 근거지로 삼아 소수정예의 암살단을 조직하죠. 이 암살단이 바로 어쌔신 아사신이죠. 앞에서 하산이 파티마 왕조의 후계자로 맏아들 니자리를 지지했다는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하산은 이스마일파 교단의 하위 분파로 니자리파를 창시했는데 이 니자리파의 추종자들이 아사신의 요원이 됩니다. 무슨 파가 이렇게 많아라고 생각하실 건데 실제로도 워낙 파가 많아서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종교 지도자였던 하산은 왜 갑자기 암살단을 조직했을까요? 영향력 있는 적대자들을 제거하고 이슬람 세계에서 자신들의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였죠. 니자리파는 원래 의학과 과학 등에 전념하던 지식인 집단이었으나 계속되는 시아파 탄압으로 인해 무장투쟁을 하게 되었거든요. 눈에는 눈, 탄압에는 무력으로 대응하겠다는 것이죠. 하산은 엄격한 규율과 훈련을 통해 조직적으로 아사신을 양성했습니다. 암살 기술 외에도 과학과 철학, 수학을 비롯한 여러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며 암살에 최적화된 요원들을 키워내죠. 지금의 첩보 요원 같은 느낌이네요. 아사신들은 지식과 신뢰, 용기에 따라 순위가 매겨졌습니다. 모든 아사신 요원들은 상부의 절대적인 복종과 충성을 맹세해야 했죠. 양성된 아사신의 첫 번째 타겟은 그들의 오래된 정적 시아파를 탄압했던 셀주크 왕조의 재상 니잠 알물크였습니다. 결과는 성공. 셀주크 왕조의 전성기를 구축했던 재상을 암살하는 데 성공한 아사신은 유명해졌죠. 하산의 조직은 소수 정예였기 때문에 전면전은 상대가 안 되었습니다. 효율적으로 적들을 약화시켜야 했죠. 그래서 아사신이 선택한 방법이 영향력이 크고 세간 이목을 끄는 거물들만 골라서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존재와 의도를 알리기 위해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 일부러 사람이 많은 곳에서 암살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아사신 요원들은 임무 완수와 동시에 살해를 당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목숨보다 임무를 더 중요시 여기는 광신도였기에 문제는 없었죠. 하산의 아사신은 중동 각지의 거점을 확보하는 등 점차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시간은 흘러 하산은 천백이십사 년에 사망하죠. 반면에 아사신은 십삼 세기까지 명성을 이어나갔습니다. 약 삼백 년에 걸쳐 세 명의 칼리프와 예루살렘의 통치자를 비롯해 여러 무슬림 및 기독교 지도자를 수백 명 이상 암살했죠. 십자군 전쟁 당시 이슬람의 영웅으로 추앙받던 살라딘도 세 번이나 아사신에게 암살 위협을 받고 두려움에 떨며 아사신과 불가침 조약을 맺을 정도였습니다. 많은 통치자들이 자신도 아사신의 표적이 될지 모른다는 공포에 사로잡힌 채 예복 아래 사슬 갑옷을 챙겨 입었다는 기록도 있죠. 그런데 이들에게 유일하게 떨지 않았던 세력이 있습니다. 몽골 제국이죠. 강력하고 무자비한 군대로 전 세계를 공포에 밀어넣은 몽골 제국은 십삼 세기 중반에 페르시아를 침략했습니다. 아사신은 바그다드를 함락시킨 사령관들을 암살하려 했다가 도리어 몽골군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었고, 몽골군은 아사신의 요새들을 하나씩 점령하며 천이백오십육 년엔 난공불락이라 여겨졌던 아사신의 근거지 알라무트 요새마저 함락시켰죠. 그것도 엄청나게 잔인하게 말입니다. 천이백칠십삼 년에는 시리아의 거점을 둔 교단마저 소탕되었죠. 그렇게 아사신은 마침내 완전한 괴멸에 이르렀으나 니자리파는 여전히 시아파의 한 분파로 계속 남아있습니다. 아가칸 사세가 현재 니자리파의 사십구 대 지도자로서 약 천오백만 명에 달하는 이슬람 공동체를 이끌고 있죠. 어찌되었건 하산의 꿈이 이루어졌네요. 신기한 것은 아사신을 운영했던 니자리파이지만 현재 아가칸 사세는 자선 사업을 통해 선조들과는 전혀 다른 행보를 걷고 있다는 것이죠. 국제 비영리 단체인 아가칸 개발 네트워크를 운영하며 교육과 금융, 보건 개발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전세계 극빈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가칸은 다양성이 분열이 아닌 영감을 주어야 하고 다원주의를 강화하는 것이 평화롭고 성공적인 사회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구성 요소라고 믿고 있죠. 학자, 선교자, 종교 지도자, 그리고 중동 최초의 암살단 아사신의 수장이었던 하산의 사바흐. 그는 비록 니자리파를 이슬람의 주류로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가 만든 것들은 수세기가 지난 지금도 종교 혹은 어쌔신이라는 문화로 맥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대단한 인물이란 생각이 드네요. 하산의 사바흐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